안녕하세요. 홈플러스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학교 바로 앞 상가주택입니다. 학교 앞 상가주택은 공실 없기로 유명합니다. 삼 년 전 뼈대만 남기고 리모델링한 건물입니다. 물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물건은 화정동 소재에 있는 상가주택으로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서향의 주인 세대를 가지며 버스 정류장과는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일 층은 학원, 이 층은 주인 세대, 삼 층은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대지는 백칠 점 사 제곱미터이며 건물은 백이십팔 점 구 제곱미터입니다. 이 상가 주택의 가격은 삼억 이천입니다. 이 상가 주택에서 울산과학대까지 버스로 이 분, 도보 구 분, 자차로 삼 분 걸립니다. 또 이 상가 주택 근처에서 제일 큰 시장인 대송시장까지는 도보 십삼 분, 자차 삼 분, 버스로 십삼 분 걸립니다. 주변 학교까지 도보로 상진초등학교 일 분, 양지초등학교 십삼 분, 화진중학교 십삼 분, 화진초등학교 십일 분 거리입니다. 노후에 공실 걱정 없이 월세 받으면서 살기 좋은 학교 바로 앞 상가주택입니다. 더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전화 영 오 이 이 삼 사 사 일 삼 일로 문의 바랍니다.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